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오월의 둘째 날 오월 이일 화요일 저녁에 제가 여러분에게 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열었습니다. 오늘 여기 저희 이웃님이신 다육토피아 아이들을 여러분께 시집을 보내는데요. 지난번까지 키핑대 정리하느라고 진짜 파격적인 가격으로 보내드렸잖아요. 빠른 시간 안에 완판이 되었어요. 오늘도 키핑대를 정리하는데요. 진짜 착해요. 지난번보다 더 좋습니다. 지난번보다 코노도 너무 좋고, 근데 코노가 이렇게 좋은데 지금 요 세트를 삼만 원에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고요. 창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난번보다 더 좋습니다. 더 좋은데요. 지금 세트로 해서 사만 원에 보내드릴 거예요. 두 개 세트로 해서. 그러면 하나에 이만 원에 데려가시는 건데 절대로 이만 원에 데려가실 수 없는 아이들. 그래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는 할인해서 보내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풀분에, 창은 거의 풀분에 되어 있고요. 코노를 보시면 코노는 화분에 다 들어있는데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요거는 삼만 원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봐주시면 요 코노를 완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얼마나 좋은 아이들을 시집 보내는지 지금부터 시작할 텐데 우체국 택배로 보내드릴 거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오만 원 미만은 오천 원의 배송비가 있어요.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이라서 쉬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오월 오일 전까지는 여러분들 다 받을 수 있도록 보내드릴 거고요. 워낙 착하게 드리는데 이 가격 착하게 드리는 게 서비스고 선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하게 드리면 더 착하게 달라고 하시고 서비스 달라고 그러고 그런 분들이 많으시다고 해요. 이거는 매니아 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거기 때문에 사장님이 보내드리는 거라면 그냥 농장에 있는 아이들 하나씩 서비스로 보내드릴 수 있지만 요 매니아 분들께서 잘 키워가지고 정말 너무 아까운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요 가격이 여러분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비스 달라고 하시는 분들 가격이 서비스니까 그런 말씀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서비스 안 줘서 나는 안 가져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돼요. 왜냐면 서로 데려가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너무 좋은 아이들을 착하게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서비스 달라고 하시는 말씀 하지 마시고요. 가격이 너무 착하니까 와 완전 득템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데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화분까지 다 보내드려요. 거의 다 풀분에 심겨져 있는데 요 일 번만 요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요거 도자기 화분까지 다 드린다고 합니다. 자구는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가 호주 마리아예요. 호주 마리아가 이렇게 붉게 물든 아이거든요. 오래 묵었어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에 심겨져 있으면서 도자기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단품으로 큰 사이즈를 보내드리면서 사만 원에 보내드려요. 그런데 아주 많이 다져진 아이고 아주 건강한 아이들이라서 잎장 통통하면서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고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거든요. 요런 거 여러분 득템하시는 기회입니다. 자, 일 번은 호주 마리아, 이 번은 달샤벳이라는 아이예요. 여러분 달샤벳이 지금 잎장에 변이도 오고 있으면서 피멍도 들고 있으면서 자구도 내어주고 있으면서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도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피멍이 얼마나 예쁘게 물들었는지 여러분 보이시죠? 근데 요런 아이들은 원래는요, 얘는 못 받아도 몇만 원 이상, 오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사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주 착하게 드려서 오만 원 이상이고요. 그런데 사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 지금 요렇게 아주 건강한 아이들, 그리고 예쁘게 물든 묵은둥이 아이들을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은 달샤벳이에요. 다음 삼 번입니다. 밥그림이에요. 밥그림이 십팔 센티미터도 넘는 화분이 심겨져 있어요. 이렇게 초록색 화분은 가-, 좀 사이즈가 더 크다 그랬죠. 아마 십구 센티미터인데 십구 센티미터도 넘치고 있고 잎장 통통한 거 좀 보세요. 잎장 퉁수도 많은 거 보이시죠? 붉게 물드는 아이 밥그림이에요. 불타오르듯이 그렇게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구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잎장이 밑에 부분이 통통하고 건강한 아이가 진짜 건강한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아주 건강합니다. 자, 이 아이가 삼 번으로 데려가세요. 밥그림. 자, 사 번입니다. 사 번의 이 아이는 베키라는 아이예요. 세상에 환엽 베키. 환엽이면서 물도 아주 예쁘게 들었으면서 자구도 나오고 있으면서 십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이런 아이들을 진짜 아깝지만 여러분에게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 번 베키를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이에요. 오 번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로즈 가넷이라는 아이, 로즈 가넷이 얼마나 큰 사이즈인지 로즈색으로 물들면서 자구도 지금 큰 아이로 여기서 여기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한 세 개 이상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를 차고 넘치고 있는 로즈 가넷이에요. 여러분 진짜 너무 멋있어. 건강한 거는 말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이 직접 받아보시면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아주 건강한 아이 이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진 로즈, 로즈 가넷을 오 번으로 보내드리고요. 레드바손이 있습니다. 레드바손이 육 번이에요. 육 번도 얘도 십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여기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저기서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묵은둥이에요. 오랫동안 정말 아끼면서 키웠던 아이들을 아낌없이 여러분에게 선물 차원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가정의 달이잖아요. 가정의 달 선물 하실 때 있으시면 요거 받으셔가지고 선물하셔도 됩니다. 여러분께 선물 차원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육 번, 예, 요 아이는 어, 레드 바손이라는 아이고, 레드 바손이 환엽이에요. 다음 칠 번입니다. 칠 번의 이 아이는요, 음, 미엘라 금이에요. 미엘라 금. 미엘라 금 군생이에요. 몇 도 군생이냐? 엄청난 자구를 가지고 있는 둘, 넷, 여섯, 여덟, 엄마 얼굴까지 구 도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주 땅땅하면서 잎장이 변이도 오고 있으면서 삼방금으로 금기는 너무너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요, 얘 진짜 장난이 아니게 금기가 너무너무 멋있고 너무 좋아요. 근데 이렇게 군생인 아이를 십팔 센티미터 포트도 넘치고 있는 요 아이를 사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너무 아깝겠다 요거는 진짜로. 자, 팔 번입니다. 팔 번의 이 아이는 칼립소라는, 칼립소. 와, 칼립소가 얘 십오만 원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세요? 십오만 원이었는데 잘 키워가지고 여러분들 사만 원에 보내드려요. 도대체 몇 퍼센트를 할인해 드리는 거냐고요. 자, 여기서 자구 나오고 여기서도 자구 나오고 여기서 이제 자구가 나올 것 같고, 여기 지금 잎장에 변이도 오고 있으면서 다져졌으면서 아주 예쁘게 보라색으로 물들어 가고 있으면서 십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 넘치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칼립소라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거한 아이들을 너무나 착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팔 번 칼립소를 데려가시면 되고요. 이제 구 번부터는 두 개 세트로 해서 사만 원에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하나에 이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하나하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구 번 세트 두 개에서 보내드려요. 얘가 까미오클로텔이라는 아이예요. 까미오클로텔이 지금 십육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 까망이 중에서 아주 고급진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자구 나오고 있고 여기서 자구 나오고 있어요. 잎장이 변이도 오고 있으면서 아주 멋진 아이. 얘가 이제 까맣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데 얘가 성장하느라고 물이 좀 빠져주었어요. 근데 까망이는 제가 절대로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요런 아이들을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캐비지까지 같이 세트로 보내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진 캐비지. 여러분 캐비지도 가격이 있는 거 아시죠? 그런데 삼두군생이에요. 삼두군생 캐비지랑 까미오클로테를 같이 보내드리면서 구 번으로 보내드리고요. 십 번 좀 보세요. 십 번도 두 개 세트인데 얘가 토피아 보석입니다. 여러분 보석 데려가셔서 얘가 이제 삼각형으로 지금 통통하게 다져졌잖아요. 조금 있으면 물들고 다져지고 보석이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 로또 맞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토피아 보석이요. 가격이 좀 있어요. 사장님께서 아주 잘 만든 아이들, 좋은 아이들로 데려와서 우리 다 구매를 했거든요. 아주 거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 데려가시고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땅땅하고 너무나 건강합니다. 자, 이 아이는 말간이에요. 말간 군생이에요. 몇 도 군생인지는 제가 다 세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십 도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 넘쳐나고 있고 이렇게 말갛게 물들면서 핑크빛으로 물드는 말간까지 드리면서 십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도 두 개 세트예요. 자, 얘가 토피아 보석이에요. 얘도 이렇게 피-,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으면서 잎장이 약간 각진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키워보세요. 얘가 진짜 보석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보석하면 가격이 어마어마한 거 아시죠? 자, 그러니까 이 아이들 절대로 창을 키우시는 분들이라서 보석을 A, B, C, D가 있는데요. 어, D자는 안 가지고 계세요. 거의 B자로 가지고 있으니까 A는 진짜 가격이 거하고 B 정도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보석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데려가셔서 득템하시는 거예요. 자, 십일 번의 이 아이는 환엽 글로우 금이래요. 글로우 금. 자, 얘가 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잎장이 변이도 오고 있으면서 여기서 지금 자구가 나오는데 엄청 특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 똘똘하게 잘 키워도 대박일 것 같고요. 자, 여기 엄마 얼굴이 있어요. 엄마 얼굴이 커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글로우 금까지 해서 요렇게 두 개 세트로 십일 번인데 얘는 국민이 글로우 금이 아니라 창 글로우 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이에요. 십이 번 두 개 세트. 자, 얘가 야생 콜로레타입니다. 야생 콜로레타가 보라색으로 물들면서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는 진짜 예쁜 아이인데요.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완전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요렇게 이제 보라색이 더 진하게 올라올 거예요. 요런 아이를 데려가시면 진짜 힐링이 됩니다, 여러분. 산타마리아 금이 들어가 있어요. 산타마리아 금 자구도 나오고 있으면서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사이즈가 얼마나 좋은지 자구는 두 개 이상 나온다고 할게요. 여기서 두 개, 여기서 하나 해서 세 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금기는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산타마리아 금이 가격이 이제 올라갈 거예요. 금이 이제 가격 올라간다고 했으니까 요렇게 보내드릴 때 요거 하나 이만 원에 보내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 이렇게 보내드릴 때 득템하시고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도 두 개 세트. 얘가 왁스라는 아이예요. 노란빛으로 물든대요. 쌍두로 되어 있으면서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지는 왁스가 노란빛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인데요. 얘가 물들었다 빠져주었다고 하니까 가을에 분명히 물들 거고요. 얘는 비엘라 젤리입니다. 비엘라 젤리가 이렇게 여자 여자하게 얼마나 돌, 똘똘하게 생겼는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비엘라 젤리. 젤리가 지금 핫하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십삼 번. 자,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이 아이가 토피아 보석이에요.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여러분 데려가서 진짜 달달 달구시고 물드는 모습 보면 진짜 힐링되는 아이예요. 자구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고요. 자, 이 아이가 골드 젤리예요. 골드 젤리가 지금 이렇게 까망이처럼 물들어 가고 있는데요. 물들면서 이제 골드빛이 올라올 거예요. 어, 얘는 까망이 같아요. 근데 환엽에다가 아주 멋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보내드리면서 십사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십오 번 이 아이는 슈퍼클론 금이래요. 와, 완전히 환엽에다가 금기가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얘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구 하나 달고 있습니다. 와, 얘 진짜 이뻐요, 여러분. 실제로 보면 진짜 멋있습니다. 요런 거 가격이 꽤 있을 텐데 여러분 그냥 이만 원에 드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골드윈인데 골드윈이 가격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오진 않지만 얘가 이제 놀놀하게 물들면서 몇 도 군생이냐면 한 팔 도 군생처럼 보여요. 팔 도 정도 되어 보이는데 얘가 가격이 있는데 이렇게 두 개를 다 드리면서 얘는 십오 센티미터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십오 번으로 데려가세요. 십오 번. 자, 십육 번도 두 개 세트. 자, 이 아이 다이아몬드 젤리래. 다이아몬드 젤리. 와, 여기 지금 자구 나오고 있죠? 여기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죠. 자구만 다섯 개, 다, 어, 여섯 개. 자구만 여섯 개를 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이아몬드이면서 젤리를 가지고 있는 아이, 요런 아이들이 가격이 좀 있잖아요. 비엘라 젤리가 또 이렇게 여자 여자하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장 층수가 많고요. 완전 환엽이기 때문에 진짜 여자 여자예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십육 번으로 데려가세요. 십칠 번, 십칠 번은 매혹의 창이라고 되어 있어요. 매혹의 창, 옛날 다육이라는 거예요. 물든 것 좀 보세요. 완전 투명한 게. 그러면서 이 아이가 지금 형광빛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오, 너무 이쁘죠? 자, 요런 아이를 데려가시면 진짜 힐링이 됩니다. 오래된 아이. 그러면서 얘는 오렌지 에보니 군생이에요. 몇 두 군생이냐? 오 두 군생. 다 젖어가지고 입장 통통한 것 좀 보세요. 자, 요렇게 군생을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십칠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십팔 번이에요. 십팔 번도 두 개 세트. 피델리오가 쌍두로 되어 있어요. 입장 통통한 거 보이세요? 예쁘게 물든 거 보이세요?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십오 센티미터 포트. 얘도 비엘라 젤리예요. 비엘라 젤리가 많네요. 이렇게 젤리를 보내드릴 때 젤리가 핫하다고 하니까 여러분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두 개 세트에서 십팔 번. 자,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의 이 아이는요. 자, 얘가 토피아 보석입니다. 보석 많죠. 토피아 보석이 진짜 만, 여러분 기대하시고 데려가셔도 돼요. 얘가 이제 보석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요거는 조금 더 오래 키워주셔야 이제 가운데부터 보석이 됩니다. 토피아 보석이 있고요. 요 아이는 슈퍼스톰. 슈퍼스톰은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근데 슈퍼 클론도 아니고 슈퍼스톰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잎장 장엽을 가지고 있으면 손톱이 살아있어요. 여기 보세요. 손톱이 다 살아있죠. 얘는 십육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두 개 세트에서 십구 번. 자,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 이십 번이에요. 몬타니아. 몬타니아가 또 이렇게 환엽에다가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요 아이는 보스라 마리아래요. 보스라 마리아도 처음 들어봤어요. 얘는 새엽을 가지고 있는데 잎장 통통합니다. 그러면서 검붉은 색감으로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명품스러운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보내드리면서 이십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요 아이도 토피아 보석이에요. 오래 키워보세요. 이 아이가 얼마나 여러분을 힐링시켜주고 기분 좋게 만들어줄지 기대하시면서 키우셔도 돼요. 자구가 두 개나 나오고 있어요. 얘가 베라썬입니다. 와, 이 색깔 진짜 이쁘죠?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동글동글하면서 빨간색으로 물든 베라썬. 자, 이 아이 두 개 세트로 해서 이십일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이십이 번 두 개 세트. 자, 이 아이가 환엽 환스 봉황이에요. 환스 봉황. 자, 이 아이가 와, 진짜 이쁘잖아요. 봉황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죠? 봉황. 요렇게 이제 오므려요. 이제 찬바람 불면 요 아이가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 데려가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고요. 휴밀리스 금인데 휴밀리스 금만 해도 얘가 가격이 꽤 커요. 외도의 가격이 있는 아이인데 얘가 지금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는데 자구가 전부 다 금을 다 발현하고 있어요. 똑같이. 세상에 대박이에요. 얘 가격 진짜 거할 것 같은데 요거 하나만 이만 원이라고 생각해도 요거, 요거 하나만 사만 원이라고 해도 진짜 착한 건데요. 두 개 세트로 해서 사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 번. 자, 이십삼 번 모로타라는 아이가 있어요. 모로타가 사두군생이면서 얘가 이렇게 사랑스럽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모로타는 저는 많이 보진 못했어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지는 모로타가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고요. 얘는 핑크 와인입니다. 핑크 와인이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 무근동이기 때문에 금방 물이 들 거예요. 자, 이 아이까지 해서 이십삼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의 이 아이는 스프레드 마리아. 스프레드 마리아가 얘가 철화로 바뀔 겨, 가망성이 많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까만 손톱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오래되어가지고 이렇게 놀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말간이 또 이렇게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말갛게 물드는 아이. 그러면서 여기저기서 지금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이제 데려가시면 이 자구들이 이제 사이즈가 커지면 대박일 겁니다. 그런 거 여러분이 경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이십오 번이에요. 이십오 번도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자, 이 메비우스 금이 있습니다. 메비우스 금이 또 얼마나 이쁜지 아시죠? 이제 물들기만 하면 돼요. 지금 금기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메비우스 금을 좋아해가지고 많이 키우고 있는데 메비우스 금이 있고요. 마리아 금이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요 아이만 사만 원에 보내도, 보내드려도 될 것 같고 얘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구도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으면서 잎장이 울퉁불퉁하니 얼마나 멋있는지, 거기다가 환엽에다가 와, 요거는 여러분 직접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멋있어요. 와, 금 좋아하시는 분은 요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이십오 번 금 세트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이십육 번이에요. 이십육 번이에요. 러스비라는 아이, 러스비. 와, 러스트네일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러면서 금기도 들어가 있으면서 환엽입니다. 이 아이도 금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시라우스라는 아이요. 시라우스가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겼는데 잎장이 얼마나 통통한 줄 아세요? 그러면서 손톱이 다 살아있습니다. 삼두군생이면서 여기 보시면 꿀벅지를 가지고 있어 진짜 오래 키웠구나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아이입니다. 이십육 번으로 데려가세요. 이십칠 번, 이십칠 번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리는데 예, 야생 에보니래요. 야생 에보니가 손톱이 살아있어요. 이렇게 새까맣게 손톱이 살아있으면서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서 아주 맑게 물들었고요. 배션입니다. 환엽 배션. 와, 요 아이만도 지금 펄을 가득히 가지고 있으면서 얘가 사만 원이어도 여러분 가격 착한 거라는 거 아시잖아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지는 환엽 배선을 같이 드리면서 이렇게 이십칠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 자, 이십팔 번이에요. 이십팔 번 사과마리아. 와, 세상에 사과마리아가 금을 가지고 있네요. 울퉁불퉁하니 금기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는지. 와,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사과마리아가 가격이 꽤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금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여러분께 이렇게 세트로 해서 보내드리는 이런 거는 빨리 데려가셔야 됩니다. 야생마리아가 손톱 살아있는 거 좀 보세요. 진짜 야생미가 넘치면서 남자 남자합니다. 오, 너무 멋있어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얘도 변이가 오고 있어요. 잎장이 변이가 보이면서 너무 멋진 아이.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이십팔 번. 자, 이십구 번이에요. 이십구 번도 두 개 세트. 자, 이 아이가 마리아 금이에요. 마리아 금. 얘도 금기가 엄청 잘 들어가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자구도 여기서 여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네 개나 나오고 있어요. 와, 세상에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다섯 개라고 말씀드렸을 때 자구가 다섯 개 달고 있고 엄마 얼굴까지 육 도예요. 근데 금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마리아 금. 얘가 홍상생술인데 홍상생술이 불타오르듯이 물들면서 다져진 아이가 똑같은 얼굴로 삼 도로 되어 있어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대박이죠. 요런 거 데려가신 물드는 모습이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드리면서 이십구 번. 자, 삼십 번이에요. 삼십 번이 왜 자이언트 킹인데 자이언트 킹이 환엽에다가 장엽에다가 펄을 가지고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 얘도 잎장이 밑에 잎장이 얼마나 통통한지 몰라요. 건강한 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요 삼십 번의 요 아이는 또 이름이 뭐냐? 얘는 골드스톤입니다. 골드스톤이 여러분 저도 가지고 있는데요. 얘가 이제 물들면서 골드색으로 변해요. 근데 엄청 건강한 아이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조금 큰 사이즈인데 골드스톤이 가격이 좀 있었거든요. 제가 데리고 올 때 얼마 안 됐는데 여러분 이렇게 두 개를 보내드리면서 사만 원이면 진짜 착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빨리 데려가시고요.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에 몰개인, 붉게 물드는 몰개인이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지금 많이 물들었죠? 요거보다 더 물, 빨갛게 물드는 아이. 자, 이 아이는 골드 젤리인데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서 지금 칠 도 군색으로 골드 젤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골드 젤리 어떻게 물드는지 아시죠? 놀놀하게 물들면서 어우, 얘 진짜 예뻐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삼십일 번으로 데려가세요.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에 사과마리아. 얘도 사과마리아.
피멍 드는 것 좀 보세요, 여러분. 자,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 빨간색으로 물들겠죠. 통통하면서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진 사과마리아. 이렇게 보내드릴 때 빨리 데려가시고, 얘는 곰마리아예요. 곰처럼 아주 크게 크는 아이. 잎장이 변이 온 거 보이세요? 그러면서 생장점이 사라졌어요. 그러니 자구를 또 여기저기서 많이 달아줄 텐데 여기서도 나오고 있죠. 여기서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자구가 또 어디서 티저, 터져 나올지 몰라요. 생장점이 사라졌기 때문에 저는 이런 모습이 너무 멋있어요. 곰마리아가 이렇게 생장점이 사라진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데려가세요. 삼십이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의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이 엄청 큰 사이즈. 와, 대박. 와, 십오 센티미터를 차고 넘치고 있으면서 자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블루 드래곤. 와, 블루 드래곤 지금 착해지긴 했지만 여러분 얘는 오래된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져진 아이를 이만 원에 보내드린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요거 잎꽂이도 잘 되니까요. 여러분 데려가서 잎꽂이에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십오 센티미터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마리아 금인데 마리아 금이 얘 오두군생이에요. 잎장은 이렇게 변이가 오고 있으면서 금기는 다 가지고 있어요. 지금 오두군생인데 다섯 개의 얼굴이 금기를 다 가-, 발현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마리아 금까지 보내드리면서 삼십삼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의 이 아이는 동훈이에요. 동훈. 자, 동훈이 놀놀하게 물드는 거 알고 계시죠? 자구를 많이 달고 있어서 자구만 지금 육두군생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엄마 얼굴까지 칠두군생의 동훈을 데려가시면 되겠고, 자, 이 아이가 헬리아입니다. 불타오르듯이 아주 빨, 빨갛게 물든 아이인데 얘도 금기를 가지고 있어서 잎장에 변이가 있어요. 그러면서 붉게 물들면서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헬리아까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삼십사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는 두 개 세트로 해서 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삼십오 번부터 사십 번까지는 코노인데요. 아주 큰 사이즈예요. 지난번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렸던 그 코노보다 훨씬 큰 사이즈에 밥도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못 받아도 한 육만 원 정도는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삼만 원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거 득템하세요. 자, 삼십오 번 세 개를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가 필루리 포르메라는 필루리 포르메, 필루리 포르메가 이렇게 밥이 많죠? 제가 빨리빨리 갈게요. 페로시덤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페로시덤, 리카르디아, 리카르디아라는 아이가 또 있어요. 제가 리카르디아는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넓적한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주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세 개 세트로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육 번의 이 아이가 차우바니, 차우바니 아시죠? 차우바니가 이렇게 다져졌어요. 루코피라는 아이가 이렇게 멋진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가격이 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얘가 하나 구루마라요. 하나 구루마, 하나 구루마도 보셨어요? 요렇게. 자, 이름이 있는 아이들을 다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삼십육 번. 자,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의 이 아이가 팔복적이래. 팔복적. 팔복적도 처음 봤어요. 근데 통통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까미의 버젠스래요. 까미의 버젠스. 카미의 버젠스라는 아이도 아주 특이하게 생겼고, 얘가 어, 풀라붐이라는, 풀라붐, 풀라붐이라는 아이도 얼굴이 많습니다. 이렇게 데려가세요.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팔 번, 삼십팔 번의 이 아이는 세레사이넘, 세레사이넘이래요. 빨갛게 물드는 거 보이세요? 약간 보라빛으로, 진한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가 진짜 멋있게 생겼어요. 여러분, 요런 것들이 가격이 있어요. 화분까지 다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이 아이는 루디아에, 루디아에, 루디아에라는 아이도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탈피를 하고 있습니다. 얘가 왕장이라는 아이죠. 요런 것들도 가격이 있어요. 큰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 왕장 엄청 특이하게 생겼죠. 얘가 한 몸이에요, 여러분. 한 몸. 모두로 되어 있습니다. 삼십팔 번으로 데려가세요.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의 이 아이는 액티폼, 액티폼이라는 아이가 얘도 지금 탈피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거 데려가시면 지금 여러분 엄청 신기하실 거예요. 트렁카튬이라는 아이가 또 얼굴 밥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십 도도 훨씬 넘어 보이죠? 얘는 위트버젠스, 위트버젠스가 이렇게 멋진 모양을 하고 있어요. 자, 삼십구 번으로 데려가세요. 마지막 사십 번입니다. 마지막 사십 번의 이 아이가 쿠에시덤이래요. 쿠에시텀. 자, 요것도 이렇게 V자를 하고 있으면서 여기서 지금 탈피하고 있어갖고 새 입장이 나오고 있고요. 빌로붐 있어요. 빌로붐. 빌로붐 많이 나실 거고, 얘가 이제 탈피하면서 얼굴 밥이 더 많아질 거고, 마지나툼이라는 아이도 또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마지나툼. 얘 요런 게 지금 가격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런 거 보내드릴 때 놓치지 마세요. 사이즈는 화분 사이즈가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각 화분이 전부 다 심겨져 있습니다. 아주 멋진 아이들 사십 번까지 해서 삼십오 번부터 사십 번까지 코너 세트이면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코너 세트는 세 개 세트에 삼만 원, 그리고 요렇게 아주 멋진 아이들은 두 개 세트에서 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여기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아주 멋지고 큰 대품 사이즈를 어, 단품에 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키핑 때 정리하면서 저희 매니아분께서 저의, 어, 어, 구독자님들께 그냥 선물 차원에서 서비스 차원에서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득템하시는 기회, 그리고 행복한 오월에 선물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이런 거 데려가서 선물하면 절대 욕먹지 않으실 거예요. 진짜 여러분에게, 여러분 자신에게 선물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데려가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득템의 기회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